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5월 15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은 얀 화분인데요. 정원다육화분 채널에서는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공방분입니다. 아마 화분 보시고 바로 알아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다육 매니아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화분입니다. 제가 오늘 천천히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화분과 2번 화분은 이렇게 우물을 닮아서 우물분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지어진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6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얀 화분은 모두 이렇게 환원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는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에 전까지 이렇게 예쁜 꽃잎으로 연결해 주셨기 때문에 식물을 식재하고 위에서 바라보시거나 아니면 또 항공샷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너무나 마감 깨끗한 수제 공방분인데요. 1번 화분과 2번 화분은 개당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얀 화분에서 너무나 인기 있는 이렇게 예쁜 화로 스타일의 화분인데요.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목동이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화분의 입구에 전까지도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보석의 사이즈가 다 하나하나 다른데요. 이렇게 화분을 제작하실 때부터 보석의 위치를 이렇게 정해서 구멍을 만드신 다음에 그 속에 이렇게 보석을 채워주신 화분입니다. 이렇게 화분을 제작하실 때부터 어느 자리에 어떤 사이즈의 보석을 붙이실지 한 점 한 점 굉장히 신중하게 만들어주신 화분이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외경 사이즈로 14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높이도 12cm 나오는 화분이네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잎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3번 화분은 개당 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색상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키 색상 바탕에 이렇게 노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구도 너무너무 예쁘죠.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사실 이렇게 얀 공방의 이니셜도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오늘 얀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께는 제가 누름돌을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누름돌도 몇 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누름돌에도 이렇게 보석과 꽃을 하나하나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제가 랜덤으로 얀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다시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외경 사이즈가 14cm 나오고요. 화분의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4번 화분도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5번 화분도 이렇게 예쁜 연두 색상 바탕에 예쁜 주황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꽃잎을 이렇게 화분의 입구에 전까지도 너무 예쁘게 연결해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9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얀 화분이 예전에는 빈티지스러운 색감이 많았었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쨍한 색감이 사랑받아서 가마의 온도를 조금 낮추셨다고 해요. 더욱더 예뻐진 얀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게 입구 사이즈가 14cm 나오고요. 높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제가 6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6번 화분은 핑크 색상 바탕에 이렇게 푸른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화분의 입구에 전까지 예쁜 꽃잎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5cm로 다른 화분들보다 1cm 정도 더 큰 화분이고요. 그리고 높이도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화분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예쁜 핑크 색상 화분이고요. 6번 화분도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조금 더 다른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이렇게 아래에 다리가 없고 물구멍과 배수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호리병 스타일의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예쁜 꽃가지에 이렇게 예쁜 꽃잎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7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제가 8번 화분과 나란히 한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예쁜 노란 색상 꽃에 붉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어도 너무너무 예쁘죠? 제가 번호를 8번으로 붙이도록 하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개당 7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역시 배수구멍이랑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한 점 한 점 굉장히 마감이 깨끗한 수제 공방분입니다. 제가 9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9번 화분은 카키 색상 바탕에 이렇게 예쁜 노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나란히 두어도 너무너무 예쁘죠. 가격은 개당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제가 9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자, 다시 한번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7번부터 8번, 9번 화분은 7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 드리는 화분은 이렇게 구유의 디자인을 닮아 구유분이라고 부르는 얀 화분입니다. 번호는 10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이렇게 구유분을 제작하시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세요. 양쪽에 이렇게 판을 붙이시는 화분이기 때문에 모양이나 균형을 잡기도 어렵다고 하시고요. 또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어느 쪽에서 바라봐도 너무 예쁘죠. 측면까지도 이렇게 연결해서 모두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4.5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얀 화분입니다. 10번 화분에는 이렇게 나비 보석을 보내드려야겠어요. 이렇게 세트로 너무너무 예쁘죠. 10번 화분은 개당 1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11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구유분인 화분인데요. 아이보리 색상 바탕에 이렇게 예쁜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연결해서 모두 꽃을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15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11번 화분은 이렇게 판을 붙이실 때 조금 여기가 구워지실 때 갈라짐이 조금 있어요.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그래도 또 할인해서 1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11번 화분은 구입하시는 분께 이 누름돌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죠? 식재하시고 이렇게 누름돌 같이 사용하시면 귀여운 누름돌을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외경 사이즈가 15cm, 높이도 14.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11번 구유분은 15만원이지만 할인해서 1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얀 화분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귀여운 캐릭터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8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목둥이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모두 이렇게 환원분으로 제작되어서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화분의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는 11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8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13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3번 화분도 예쁜 아이보리 색상 바탕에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보석을 이렇게 굉장히 섬세하게 붙여주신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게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도 11cm 나오는 화분이고요. 13번 화분도 개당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부터 16번까지 화분은 롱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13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 나오고요. 높이는 20cm가 훌쩍 넘는데요. 20cm에서 20.5cm까지 나오는 화분입니다. 제가 한 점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상단에 이렇게 얀 화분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롱분입니다. 14번부터 16번까지 화분은 개당 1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얀 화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